일루미나티 세력이 한국을 좋아하는 이유 세 가지를 살펴보자. 일루미나티, 글로벌리스트, 미국 deep state, 혹은 프리메이슨, 제수이트 등 여러 비밀결사 단체가 있다. 이들은 세계의 엘리트 집단으로 금융과 지식, 여론과 대중문화를 모두 장악하여 사실상 세계를 움직이고 있다고 보아도 무방하다. 최근 들어 미국을 중심으로 한 좌파 언론 매체, 즉 deep state와 연관된 매체들을 중심으로 한국을 상당히 높여주고 있다. 대한민국의 대중문화와 정치 시스템, 행정 시스템을 칭송하고 있는 것이 눈에 드러나고 있다. 도대체 왜 일루미나티 세력은 한국을 이렇게 좋아하고 띄워주고 있는지 세 가지 이유를 살펴봤다. 첫 번째, 교육 시스템. 해외 선진국과는 다르게 한국의 아이들은 국가의 완벽한 교육 어젠다를 주입시킬 수 있도록 시스템이 되어 있다. 또 대한민국의 모든 학생들의 학교 성적과 신체 조건, 디테일한 성향이 각종 정보가 내부 온라인 나이스 시스템 전산망으로 정리가 돼 있다. 일루미나티로 통칭되는 빅브라더는 마음만 먹으면 이러한 전산망을 마음대로 열람할 수도 있다. 전 세계의 국가들이 한국의 교육 전산 시스템과 단일화된 주입식 교육 시스템을 벤치마크하길 원하고 있다는 주장이 있다. 실제 미국의 대표적 일루미나티 집단으로 불리는 미국 내 deep state 세력은 미국의 교육제도를 한국처럼 바꾸고자 노력했다. 한국식 교육 시스템이 미국이나 서방 선진국가에 적용된다면 글로벌리스트 일루미나티의 어젠다를 좀 더 완벽하게 컨트롤할 수 있게 된다. 대한민국은 그러한 면에서 아주 모범적인 국가이다. 일루미나티 deep state 세력은 한국의 교육 모델을 전 세계에 도입시키기 위해서 지난 오바마 행정부 시절부터 많은 노력을 기울였는데, 한국의 교육 모델을 도입하려는 이유는 일루미나티 세력의 New World Order의 어젠다를 자라나는 청소년에게 주입시키고 전 세계 선진국가 아이들의 지능 수준과 성향을 모니터링할 수 있는 시스템 구축을 원하기 때문이라는 분석이 있다. 두 번째, 의료 시스템. 세계에서 가장 의료 시스템이 잘 운영되는 국가가 대한민국으로 통하고 있다. 2020년 바이러스 사태로 인해서 전 세계의 부유한 국가들로부터 대한민국의 의료 시스템이 선진적 의료 시스템이라고 각인되고 있다. 2020년 바이러스 사태는 대표적 일루미나티 조직의 수뇌부로 꼽히는 조지 소로스가 투자한 연구소에서 시작됐다는 말도 나오고 있어 충격을 주고 있다. 이런 여러 정황상 일루미나티 세력이 의도적으로 바이러스를 세계에 전파했을 가능성이 있다는 다소 무서운 주장도 일각에서 나오기도 했다.
그 사태로 그들이 얻고자 하는 것은 미국의 국가의료보험제도 도입이라는 주장이 있다. 한국의 의료 시스템은 교육 시스템과 마찬가지로 모든 국민의 정보가 전산망에 올라가 있다. 병원이나 약국 같은 관련 기관에 어떤 약을 구매했는지, 무슨 병원을 갖고 어떤 병이 있는지 모두 알 수 있다. 또 의료보험은 소득에 따라서 납부 금액이 달라지게 되므로 전 국민의 소득 정보까지 전산화가 되어 상시 모니터링할 수 있다. 빅브라더 즉 일루미나티 세력이 그들만의 의료 분야의 어젠다를 컨트롤하기가 매우 쉽게 된다. 실제 미국의 좌파 deep state 단체는 오바마 케어 같은 한국의 의료보험 제도를 도입시켜 전 국민의 건강정보, 소득정보 등을 수집하려 했으나 반 일루미나티 세력인 트럼프 행정부가 당선되고 실패하고 말았다. 2020년도 바이러스 사태로 인해서 미국과 주요 선진국가들은 한국의 의료 시스템 모델을 따라가도록 여론이 조성될 가능성이 있다. 그 이유는 deep state들, 일루미나티 세력의 New World Order를 진행하기 위해 가장 요구되는 국가 통제 시스템이기 때문이다. 세 번째, 국가통신망. 세계에서 이렇게 많은 인구가 고성능 인터넷 네트워크를 보편적으로 사용 가능한 국가는 대한민국이 유일하다. 앞으로 통신망 5G 시대를 거치게 되면서 실시간 스트리밍, 사물인터넷, 초고용량 데이터 스트리밍을 통해 현재 대한민국은 일루미나티 세력의 주요 어젠더 중 하나인 유비쿼터스 시대, 즉 어느 곳에나 존재할 수 있는 세상을 구축하고자 하는 모델을 가장 빠르게 만들어 나가고 있다. 이러한 인프라가 갖추어지게 되면 개개인의 사생활과 각종 정보들은 빅브라더 즉 인공지능 슈퍼컴퓨터가 통제하는 시스템 속에서 컨트롤되게 된다. 실제 전 세계인을 대상으로 통제가 가능한 슈퍼컴퓨터가 개발되고 있는데 그 이름이 바로 비스트, 짐승이라고 한다. 데이터 처리 용량이 전 세계의 인구를 통제하고도 남는다고 한다. 이는 성경 요한계시록에 등장하는 짐승의 표 666 시스템이 구축되고 있다는 충격적인 분석도 있다. 일루미나티 세력은 전 세계의 시민을 대상으로 RFID 컴퓨터 칩을 신체에 삽입시키는 것을 원하고 있다고 한다. 그렇게 되면 손목이나 이마에 삽입된 칩이 마치 신용카드처럼 결제수단이 되기도 하고 전자여권의 기능처럼 신원확인 시스템이 작동된다. 이러한 칩을 전 세계적으로 가동시키려면 한국과 같은 초고성능 인터넷 설비 인프라가 갖추어져야 한다. 때문에 일루미나티 세력은 앞으로 한국의 유비쿼터스적인 국가 모델을 세계적으로 홍보하여 세계적인 어젠더로 내세울 가능성이 있다. 현재 한국의 공공기관 건물과 상징물에는 일루미나티 상징으로 도배된 심볼들이 상당히 많다. 또 한국의 정치와 여론을 움직이는 한국 내 deep state들은 삼국회 멤버, 빌더버그 멤버 같은 세계 주요 어젠더를 생산해내는 세계 엘리트 최상위 그룹에 속한 자들이 많다는 분석이 있다. 특히 정부기관은 이러한 이들이 설립한 연구기관 등에서 내놓는 어젠더를 받아서 국가정책을 설계한다는 분석도 있다. 한국처럼 New World Order 어젠더를 빠르게 이뤄나가고 있는 국가는 상당히 드물다고 한다. 앞으로 국제 deep state 언론사들을 통해서 한국의 사회적 시스템들이 세계적인 벤치마크 대상이 되도록 홍보될 가능성이 높다. 국민들은 이러한 세계적인 추세를 보고 대한민국의 황금기가 도래했다고 칭송하고 흥에 넘칠 수 있다. 하지만 국가적 위상은 떠오르게 되겠지만 개개인 국민의 삶은 앞으로 더 강팍해지게 될 수 있어 매우 염려가 되는 시점이다. 한국이 일루미나티 세력에 의해 장악하기 시작하던 IMF 시대 이전과 그 이후 1인당 국민소득은 4배 정도 늘어났다. 하지만 과연 어느 때에 삶이 자유로웠고 경제적 풍요가 있었는지 두 시대를 경험해본 사람이라면 이해할 것이다. 2020년 바이러스 사태를 기점으로 한국은 또 한 번의 기로에 서 있다. 과연 국민들 개개인의 삶이 어떻게 변화될지 지켜보아야 할 것이다.